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빈치 모발이식센터 원장 부상연.
권오덕입니다.
네, 권 원장님, 이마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생각하세요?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네, 보통 헤어라인 때문에 저희 병원 찾아주시는 분들이 이마가 너무 넓어 보여서 걱정이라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이마가 넓다라고 말을 하려면 이 이마의 범위가 중요한데 어디서부터 어디가 이마의 넓이라고 해야 할지 여쭤보는 거예요.
이마라고 하면 물론 눈썹부터 이 헤어라인까지를 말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그게 이마의 위아래 범위인데요. 그러면 좌우로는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볼 수 있을까요?
좌우라고 하시면 이 헤어라인의 양쪽 끝이 되는 이 관자놀이를 의미하겠네요.
네, 정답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 볼 주제가 헤어라인 중에서도 바로 이 관자놀이, 옆머리 라인입니다. 우리 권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이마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라고 하면 눈썹부터 헤어라인 끝까지를 생각을 하게 되지만 사실 이마의 좌우 넓이를 결정짓는 이 관자놀이의 역할도 알게 모르게 굉장히 큽니다.
네, 맞아요. 원래 이마가 넓다거나 M자 탈모 때문에 이마가 넓어졌다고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마의 높이가 높아서 줄이고 싶다는 말씀 많이 하셔도 이 관자놀이를 포함한 옆머리 라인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마를 원하는 만큼 마냥 낮출 수 있으면야 이마를 좁히고 싶은 분들에겐 정말 희소식이겠지만 사실 이마 높이를 너무 과하게 낮출 수 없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권 원장님?
오늘 우리 부상희 원장님께서 오늘 저한테 퀴즈를 많이 내시네요. 첫 번째는 모든 모발 이식에 있어서 사실 100점의 밀도로 이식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75에서 한 80점 정도로 이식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좌우측 M자 부분 같은 경우는 모발이 이렇게 사선으로 자라나면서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커버해 주다 보니까 깊은 M자를 채우더라도 그렇게 이질감이 들진 않는데요. 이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모발이 앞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고 또 햇빛이 이렇게 비춰받았을 때 가장 비추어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똑같은 밀도로 이식이 되어도 좀 아쉬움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죠. 특히 75에서 80점이라는 정상보다 낮은 이식모가 분포한 영역이 이렇게 넓어질수록, 즉 많이 내릴수록 더 완성도가 좀 떨어져 보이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모발이식은 정상적인 숲보다는 약간은 듬성하게 나무를 심어서 숲을 재현하는 거다라고 비유할 수 있겠는데요. 정상적인 숲들 앞으로 듬성한 숲이 약간만 있으면 누가 봤을 때 그냥 정상적인 숲이네 하겠지만 이 듬성한 숲의 영역이 커지면 커질수록, 많이 내려올수록 듬성한 숲인 것 같네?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완성도를 위해서라면 보통 이 가운데 중심점에 가지고 계시는 자연 모발 기준으로 1cm 이내에서 조절하는 걸 추천드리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원장님?
바로 얼굴의 비율입니다. 저희가 3D 모니터를 통해서 항상 보여드리는 부분 중 하나인데, 이 미간에서 코끝까지 이마의 높이가 1대1일 때 이제 최상의 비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희가 자주 언급하는 내용이긴 하지만 지금 보시는 분들 이마에 직접 손대서 비율 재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마의 높이를 오히려 이 비율보다 더 낮추려고 하면 이마가 넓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눈썹 아래 얼굴이 좀 많이 길어 보이는, 하관이 좀 커 보이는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권 원장님이 아주 자세히 잘 설명해 주셨네요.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마 높이를 많이 낮추는 게 보통 능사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데도 보통 이마가 넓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이마가 높아서 낮춰야 되는 분들도 계시지만 관자놀이 쪽이 뒤쪽으로 치우치면서 이마가 넓어 보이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네, 맞습니다. 저도 이마가 많이 넓어 보여서 막 이만큼 낮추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 오는 분들을 자주 뵀는데요. 원래 높든지 탈모 때문이든지 진짜로 이마가 높은 분들도 계시지만 이마가 높다기보단 이 관자놀이 라인과 같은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마가 넓어 보이시는 분들도 사실 많이 뵀거든요.
그렇죠. 보통은 탈모가 M자로 깊어지면서 이마가 넓어진 걸 처음 아시게 되기 때문에 이마의 높이에 대해선 신경을 써도 이런 옆머리 라인이나 다른 부분에 대해선 신경을 쓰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 게 당연하고요.
네, 그런 경우에는 이 관자놀이 라인 교정되는 거를 보여드리면 생각보다 헤어라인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면서 상당히 만족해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마를 넓으니까 낮춰야지 하고 생각하셨다가 저희가 3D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좌우측 적당한 비율로 교정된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면 아, 이 부분도 꽤 중요했구나 라고 깨닫게 되시는 거죠.
맞습니다. 특히 동양식 평면형 이마가 아닌 약간 서구형 입체형 두상을 가지신 분들의 경우에 이 관자놀이가 이마 곡면에 비해서 뒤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으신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 특히 관자놀이 교정의 효과가 상당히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관자놀이 자꾸 중요하다 이런 얘기만 우리가 했는데 어떤 정도로 교정해 드리는 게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을지 저희 모빈치의 비법 중 하나긴 합니다만 간단히 좀 소개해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눈썹과 수평하게 일직선에 가까운 헤어라인을 만들어 드린 경우 거기에서 옆머리는 수직으로 내려오게 되는 게 기본입니다.
약간 남성적인 M자 형태의 헤어라인을 만드신 분들은 수직보다는 약간 예각에 가깝게 옆머리 라인 각이 잡히게 되겠죠. 그리고 이 관자놀이 선의 연장선이 눈썹 끝점 정도에 도달할 때 이상적인 옆머리 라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말로만 들으면 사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쉽지 않으실 텐데 저희 피디님이 아주 깔끔하게 올려주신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이해가 쏙쏙 잘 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기도 쉽지 않을 텐데. 네, 맞아요. 네, 피디님 화이팅!
화이팅!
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린 디자인 방법은 저희가 사용하는 한 가지 예시일 뿐이지 모든 분들에서 똑같이 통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두상에 따라서 현재 가지고 계신 헤어라인의 위치에 따라서 또 전체적인 밸런스에 따라서 어울리는 디자인이 다 달라지니까 딱 이렇게 각이 딱 맞지 않으면 잘못되었다 라고 생각해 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헤어라인만큼이나 중요한 옆머리, 이 관자놀이 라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헤어라인 디자인에 있어서 적절한 비율의 이마 높이를 잡는 것 중요하고요. M자를 적절한 각도로 채워드리는 것, 그 다음으로 당연히 중요하고요. 이 옆머리, 관자놀이의 위치와 각도도 의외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뭐든지 좀 과유불급이라고 해서 높이를 너무 과하게 낮추면 어색해 보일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옆머리 관자놀이도 너무 많이 당겨오는 것도 어색함을 낳거나 오히려 조금 좁고 답답해 보이는 이마를 만들 수도 있다는 점 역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헤어라인 중에서도 남성분들의 관자놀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옆머리 디자인은 이게 다가 아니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구렛나루 쪽, 그리고 여성분들의 관자놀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음에 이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또 모발이식과 탈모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 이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고요. 저희가 최대한 신속하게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탈모로 고민 없는 그날까지 모빈치TV는 여러분과 쭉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